음. 기다려봐, 음파 여기 꽂아줄게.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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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시그마.
아유, 깝이다.
나이스 와우. 안깝인데 이 정도면?
야, 에코 넘어갔다.
에코 넘어갔다. 에코 뒤에.
어, 제발.
시그마 멈춰.
어, 잡아줘. <laughs>
나이스 벤데타.
벤데타 백업 좋았다. 까비.
왼쪽에 계속 시그마. 시그마는 안 싸워줘야겠다. 싸워서 손해보는 게 있네.
에코 또 넘어갈라나?
에코 지금 보고 있는데 넘어간다 넘어간다. 에코 넘어가요 똑같이. 시그마로. 시그마 리얼로. 나이스. 얘네 이스킬 다 뺐다.
야, 시그마 필?
아 죽냐 이거? 아 잠깐만 제발. 아 한만 터져 소리.
잘 잘랐는데 이거 잠깐만 이거.
나이스 벤데타.
아, 키리코 없긴 한데.
잘 잡았는데. 초월 있는데 우리 마지막에? 들어가나? 어? 우리 비아사가 미움받을 연기 했는데? 붙었는데?
와, 총알 까비. 아, 아, 나 이상하게 갔다. 오, 좋은데.
에코컷. 자,
시그마 올라오는 소리 들렸는데 아까?
머리킬로가 잘 올라온다.
시그마, 시그마 오른쪽에 여기.
시그마 시그마.
방벽 없어 얘. 먹어라. <laughs> 시프트 쓸 때까지 기다리는 것 봐라 이거.
<laughs> 연날리는 거 봐.
야,
끌었어. 아, 끌어서 넣었어 안으로. <laughs>
야, 그 오메?
나 클릭, 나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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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릭. 야, 한 띵이 갔는데?
아, 까비.
까비. 에코, 에코 지하, 지하. 요즘 이거 올라온다. 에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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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코로. 에코 리얼로, 리얼로.
아, 아, 아. 아이고.
잡아놨어, 잡아놨어. 괜찮아. 나이스. 한 번 더 가는 카운트 하는 건가? 카운트다운? 나와, 와, 줘야겠다 이거. 나올 수 있어? 우리 다 한다, 우리 다 한다. 알까비.
시그마로. 겐지들 갈린 거. 좋은데. 주방 줄게. 시그마로, 시그마로. 시그마 겐지 나오면 자리야가 약이지.
결실이 있었군.
대사님 주방 나 오투디부터 가능? 라마 나왔다. 라마도 주방 밴드 타고 개썰지 않냐?
라마? 모르겠네. 라마는 데이터가 없다 나. 어, 뭐야.
주방 가능?
그냥 부조화라.
라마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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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마로. 나이스. 주방 가능? 안 보여 거기는?
뭐야?
나이스.
폐기에
더 가, 더 가봐. 주방 더 가능, 더 가능.
겐지 여기 있는데?
하고 싶은 거 다 해 그냥. 하고 싶은 거 다 해 그냥. 살렸지롱.
와, 주방 좋았다 진짜.
딱 우리 팀 딜러들이 잘하는 거 같은 판에 이제 주방 사기로 전락하는 거지. 해줘.
아, 소전 피일인데. 소전 피일인데 또?
대사님, 대사님 주방 가능 나오면
아, 소전 또 피일! 야, 자탄 기다릴게.
라마로, 라마로. 라마 쳐봐, 라마 쳐봐.
어, 잠깐만 빼면서.
흘리자, 흘리자, 흘리자. 나이스, 좋아.
겐지, 겐지, 겐지.
줄 알았구나 바보야. 겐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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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겐지로.
오.
와, 다 모았, 다 모았어.
오케이.
궁금한, 궁금한. 나이스.
왼쪽으로 온다.
용검 온다.
용검인데 우리 근데 용검 너 아마 주방 아껴야 된다?
어, 주방 아낄게 이제. 주방 아낄게 최대한 빠질게.
겐지 질풍 없는데? 오케이 오케이 이거 게이드 게이드.
뭐야 저거, 저거 뭐야, 저거 뭐야?
진짜 질풍 없어.
야, 자기 저 검 자랑한다. 주방 가능? 라마로, 라마로.
아니 안 죽냐 얘.
나이스, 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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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뺐다. 뺄게, 뺄게, 뺄게. 나와봐, 나와봐. <laughs> 어쩔 주방이 새끼야.
야타 필.
더 갈 수 있나? 하나만 더 먹으면 좋겠는데? 어쩔 주방.
쟤들 또 파라 잡으러 간다. <laughs> 말 되겠냐?
야, 몽키 비비는 거, 몽키 비비는 거, 몽키 비비는 거.
몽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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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압박세기 몽키 줘봐. 나이스. 굿. 나갔는데? 야, 이 부조화가 달리면은 힐이 하는 의미가 없어.
와, 이거 어떻게 알았니?
시간에 부조화 달리면 파라 개피. 와, 아, 숨막혀 씨발 부조화.
파라 필. 파라 짤.
나이스 좋은데? 좀 할만하긴 해.
자리야 반?
이겨.
자리야 필.
차례 개피.
파라 필인데?
차례 끌었어. 차례 없구나, 차례 없구나. 차례 올라간다. 쳐봐, 쳐봐. 아, 제발. 아, 지랄.
와, 때렸는데.
아, 내가 끌어서 그랬어, 이거. 이거 달아줄게.
어, 나이스 불사다.
나 다, 다 밀었어. 차례 밀어놨고. 자, 자리 뒤로, 자리 뒤로 온다. 한 줄, 한 줄, 자리, 자리, 자리. 아, 지랄. 어! 하면은 위너블, 위너블. 잘해, 잘해, 잘해. 자리 자리 앞, 자리 앞, 자리 앞. 아유, 나이스 팀. 아유.
와, 주억 될 뻔했다.
아, 나 진짜, 나, 내 인생에서 파라한테 일 인궁 당한 횟수가 얼마나 많을까? 문득 생각하게 되네.
빨리 봐, 빨리, 빨리.
기분 나쁘네.
자리 먹어야 돼. 빨리 자리 먹어야 돼. 안에 해킹해줄게, 이백오십.
네.
어, 어.
자리 아프? 좋은데?
자방 하나 빠지고.
갈게.
음팍 떨어져줄게.
나 자방 나한테 한 번 더 뺐을 텐데? 끌었어.
야, 자리 홍.
좋은데. 아, 제발. 와, 다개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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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개피. 아, 진짜. 나만 보면은 궁을 쳐박아가지고 진짜 정신이 나가겠네. 미치겠다. 너무 힘들어.
잠깐, 어, 야, 이러면 안 되는데.
캐서디 드랍하다, 조심. 나이스. 내려올 수 있어? 조심. 나이스.
해킹해줄게, 이백오십.
아타, 아타, 아타로, 아타로. 젠로. 제나프, 제나프.
바티 필. 바티 자방 없고. 바티 필이다?
싫어.
어.
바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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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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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파티 프리야. 파티 짜린다.
나이스. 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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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자리야, 씨발 자리야, 제발 자리야.
아, 야, 이거 어떻게 알았냐?
아, 좆됐다 그냥. 아, 일 인 자탄 진짜 나, 아, 나 진짜 눈물 날 것 같아. 자, 자, 잘해, 잘해, 잘해.
잠깐만.
아, 진짜 큰 거 하나 먹었다. Nice.
야타필. 어, 뭐야.
Just can push point? Can push point?
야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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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타.
기다려볼게, 기다려볼게.
오, 저 죽을 뻔했다.
포인트, 포인트, 포인트. 킬바, 킬바, 킬바. 망. 나이스.
오.
아, 몸으로 왔다, 씨발. 아, 매일 빙벽도 무빙이었다. 에라이, 밀고 들어가, 그냥. 이브랄. 나이스.
여기서 좀 턴 잡아야 돼, 우리.
나, 나 왼쪽 잡아야 돼, 나. 나이스. 좋은데?
자리야, 혼자. 자방 없는 거? 자리야 볼래?
잘했어, 진짜. 잘했어, 잘해, 잘해, 잘해. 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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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해로. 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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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겐지. 나이스, 와.
아, 다행이다.
아, 진짜, 한 판 내내, 씨발, 일 인궁을. 진짜 몇 번을 쳐맞는 거야. 자탄 맞고, 밥 맞고, 포화 맞고, 아유, 바티궁 맞고. 서로 살겄나. 아, 좋았다, 이번 판.
그러게.
너무 잘했다. 야, 야, 뭐 핵이냐? 뭐야, 이거. 야, 김지용.
다시 챔피언 사가 보인다.